역대하 26장 4절과 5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지금 웃시야 왕이 사역할 때 선지자는 이사야입니다. 그리고 같이 사역했던 인물이 스가랴입니다. 이사야서 8장 2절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 가운데 그 말씀으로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 내용이 잘 풀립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에 보시면 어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통치자의 이념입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 정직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번역을 한다면 의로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27장에도 보면 2절 보세요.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정직은 통치자의 덕목이라니까요. 28장에도 똑같아요. 1절 보세요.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것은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정상적인 통치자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직의 표준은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신약에서는 정직의 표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셨던 예수님. 그러니까 그 정직은 어디에 있는 가치라 했어요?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있는 덕목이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잠언서 7장 맨 끝에 어제 찾아봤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라. 잔머리 돌리면 안 돼요. 그냥 우직하게 예수 믿어야죠. 그냥 계산하면서 신앙생활 하지 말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그냥 단순하고 단순하고 세상에서는 복잡해야 한다 했죠. 제가 어제 서울에 있는 집사님 말씀드려 밤새 고민하고 세상 일은 일을 추진할 때는 강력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따라갈 때 그 신앙이 아름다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직은요, 예수님 안에 있는 덕목이라고. 신명기 32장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아주 반듯하시다고요. 반석이신 예수님께서 반듯하시다고요. 신앙생활 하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죠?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이. 통치자들도 똑같아요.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할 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형통하게 하셨더라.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는 반영하기 위해서는 배워야 돼요. 계속 배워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배 시간은 빛을 받는 시간입니다. 빛을 받는 시간입니다. 이 빛을 받으셔야 내 속에 인간적인 것, 옛사람의 모습이 다 추한 모습들이 떨어져 나가죠. 안 그러지면요 절대로 되질 않아요. 말씀은 성령의 검이라고 했잖아요. 조각가가 가지고 있는 이 조각 칼처럼 아주 그걸 말이죠. 미켈란젤로가 말이죠. 조각사들 보세요. 피에타 같은 거, 예수님의 그 마리아가 예수님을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품에 안고 있는 피에타, 한국의 뭐 영화 제목도 아니고 그 이상하게 또 영화 만들어가지고 제목은 기독교 내용을 써버리고 내용은 완전히 사탄이에요 그냥. 소설도 똑같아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오늘 설교에 나올 건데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거든요. 소설 제목이 임마누엘이 있어요. 그 내용을 보면요, 세상에 그런 타락이 없어요. 그건 반기독교적인 겁니다. 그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하셔야지 세상에 있는 문학과 문화도 이것도 말이죠, 영화도 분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아니하면 분별 못합니다. 빛이 있어야 사물을 분별하듯이 빛의 말씀을 받아야 내 마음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될 이유와 명분을 찾지 아니하시면요, 지구력을 발휘하지 못하십니다. 말씀을 그래서 잘 들으셔야 돼요. 말씀 본위의 신앙생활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게 누구예요? 욥과 같은 사람이죠. 욥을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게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말씀에 붙들리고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말씀에 대한 인식 속에서 누구에 대한 고백이 나와요? 욥기 19장 25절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고엘 되시는 예수님. 룻이 보아스를 만난 것처럼 예수 만나면요 완전히 팔자를 고치는 거예요. 어떤 팔자요?
아멘.
영육의 팔자입니다. 그죠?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거냐. 욥이 예수를 잘 믿었어요. 지금 웃시야도 처음에는 예수를 잘 믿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정직하게 행했더라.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의를 잘 관리하셔서 욥과 같이 그렇게 인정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시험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시험이 말이죠. 시시각각 오는데요. 목회자한테도 옵니다. 성도들한테도 오고요. 집안의 식구들한테도 시험이 와버려요. 또 내 스스로에도 시험이 와요. 육신적인 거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올 수 있어요. 아니 병이 와보세요. 얼마나 흔들리는데요. 예? 저도 신학대학원 갔는데 건강진단하는 저 간호사하고 다 팀이 왔어요. 그래서 피를 뽑고 뭐 다 하더라고요. 별일 있겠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통지가 왔어요. 예? 전도사님은 결핵에 소견이 보이니까 가서 다시 진단받고 기숙사에 들어오라고. 그 결핵 진단 확정이 되면요, 저는 이제 기숙사 생활도 못하고 학교 다니기도 힘들 판이요. 그걸 말이죠. 가서 인천의료원에서 다 이제 검사 받기 하기 전에 결과가 나오기 전에까지 2, 3일 동안 잠이 안 오더니, 이야, 결핵이 와? 이유를 제가 알아요. 결핵에 걸려있던 청년이랑 제가 2년 동안 같이 같은 방을 썼었어요. 근데 내가 이 청년이랑 같이 방을 썼기 때문에 결핵에 내가 걸렸나 보다. 별 생각이 다 있어요. 근데 인천 의료원에서 피도 뽑고 뭐 객담이 다 조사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통보가 왔어요. 에이, 누가 이렇게 했어요? 전혀 없어요. 결핵이 아니에요. 많이 제가 며칠 동안 잠이 안 오더라니까요. 심지어 시골에서 생여가 매겨나가는 그것까지 생각나요. 도대체 별놈의 생각이 다. 생여 매겨나가는 게 저 딸랑딸랑 하면서 그것까지 막 꿈속에서 보이고 별 잠자리도 불편해. 내가 사명도 감당하지 못하고 벌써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병이 와. 이게 하나의 에피소드로 끝냈지만요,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곤란한 생각이 들더라 이거예요. 육신적으로 연약해지면 시험이 오죠. 욥이 시험이 안 와요? 자기 생을 저주했는데요. 3장부터 자기 생을 저주해버려요. 예레미야도 그래요. 자기 생을 저주하면 아싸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 험한 꼴을 보지 않았을 건데 시험이 왜 안 와요?
그런데 예레미야나 욥도 똑같아요. 예수님에 대한 인식, 사명감에 붙들려서. 예레미야 20장 9절 한번 보실래요? 예레미야 20장 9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신앙이 일반적인 신앙이 아니라고요. 예레미야 20장 9절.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20장 9절. 사명 때문에 힘들 거 아니에요. 8절 찾으신 분들은 7절, 8절, 9절 빨리 봐보세요. 네. 일단 9절 보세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왜 그럴까요? 치욕과 모욕거리가 종일토록. 8절 써있죠? 치욕과 모욕거리가 종일토록. 속을 다 빼내야 전도의 자리에 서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속이 없어야 돼. 속이. 제발 속 차리고 예수 믿을 생각하지 마세요. 에? 절대 속 차리고 예수 못 믿습니다. 그게 뭐예요? 자아라고 했죠. 말씀드렸죠. 7절 보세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권유를 받았다는 것은요, 설득했다는 거예요. 설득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의 말씀 앞에 계속 여러분들도 권유를 받으셔서 신앙생활 하시고 기도생활 하시고 자존심이 상해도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회자가 어떻게 심정적인 것까지 다 챙겨줘요? 못 챙겨줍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저한테 냉정하다고 하시죠. 응? 그래요. 그거 다 제가 못 챙겨드린다고요. 못 챙겨드린다고요. 어떻게 다 가까이 다 살뜰히 살피고 제가 무슨 저기 상담가도 아니고 저한테 그거 기대하지 마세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들으셨으면 그것으로 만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거기에 다 쏟아버려요. 말씀 앞에 에너지를 다 쏟아버린다고. 그것의 신앙생활의 이유와 명분을 찾으셔서 하나님 앞에 열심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늘 찾아가서 뭐 제가 가서 아이고 너무너무 수고하셔. 그거 산 거 다 뺏기는 일이에요. 그것도 제가 뺏어먹는 일이에요.
또 어떤 분은 또 비유 맞추느라고 목사님 힘드시겠어요. <laughs> 아니, 참. 제가 무슨 비유를 맞춰요. 비유 맞추기는. 어떤 때는 또 냉정하시다고 하시고, 제가 어느 장단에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저도 많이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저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예. 정직, 의, 선물 받아서 그냥 속이 없어야 신앙생활 잘한다니까요. 속이 없어야. 자, 다시요. 26장. 정직하게 행했어요. 뭐가 있기 때문에요? 5절 보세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관리가 되는 겁니다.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 형통의 내용이 6절 이하 15절까지예요. 6절 이하 15절까지 형통의 내용입니다. 예수 잘 믿고 선지자들의 말을 잘 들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형통하게 하신다고. 그 묵시에 대해서 지금 서론도 못 들어갔어요. 묵시에 대해서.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스가랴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7장 8절에 8장까지의 내용이니까 8장에 스가랴가 등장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을 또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가랴는 이사야와 한 팀을 이루어서 사역을 담당했어요. 그러면 이사야의 말씀을 스가랴라고 하는 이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는 그 이사야의 말씀을 잘 깨달았겠죠. 그죠? 이사야가 저런 말씀을 잘 깨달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사야에 대해서 구약 제5의 복음이다라는 그 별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사복음서가 있으면 5복음서 중에 이사야가 들어간다. 왜 그럴까요? 이사야가 왜 제5의 복음이라고 얘기할까요? 예수님을 너무너무 증거를 잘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잘해놓을 수가 없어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진홍같이, 예? 또 붉을지라도 시문같이 붉을지라도. 제가 톨라라고 하는 단어, 시편 22장 6절, 예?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 벌레 색깔. 그래, 너희들이 내 앞에 오면 너희가 눈과 같이 희어지고 양털과 같이 희어질 것이야 라고 하는 메시지는 그걸 누구의 피를 지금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사야, 스가랴가 지금 서로가 하나 되어졌다는 것은 이사야의 복음이 스가랴를 통해서 누구에게 증거됐다는 얘기예요? 웃시야에게 증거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사야서 1장 한번 펴보세요. 이사야서 1장. 웃시야 시대에 이사야가 있었는가 보세요. 아가 이사야. 성경은 이렇게 견주어서 보셔야 됩니다. 견주어서 보셔야 내용이 열린다고요.
1장 1절 보세요. 유다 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이렇게 써있죠. 그러니까 그 시대에 누가 있었던 거예요? 이사야가 있었고 웃시야 시대에 이사야가 있었던 거예요. 이사야도 말이죠. 웃시야 왕이 52년 동안 통치하거든요. 이사야 왕이 얼마나 오랫동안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대단한 사역자입니다. 그렇게 하고 끝날 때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에 의해서 순교를 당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톱으로 켜는 것과 히브리서 11장에 톱으로 켜는 것과에 대한 인물이 누구냐면 이사야입니다. 끝까지 사명 감당하고요. 생명을 걸어버려요. 그게 믿음입니다. 절대로 자존심에 우리의 신앙을 다 걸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 성공 못합니다. 어떤 분은 제가 소문에 의하면, 예? 아니 부교역자 와가지고 말이죠. 담임 목사님 부딪혀가지고 차키를 집어 던지고 갔대. 그 사람 절대로 예? 목회 정상적으로 못합니다. 예? 기분 나쁘다고, 예? 담임 목사랑 부딪히고 당회장이랑 부딪히고 제가 그렇게 해보질 않았어요. 어디 움직일 때도요. 정확하게 담임 목사님 먼저 찾아가서 목사님 제가 이런 사역지가 있습니다. 교단 문제 때문에 이렇게 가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렇게 오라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먼저 결정권을 담임 목사님에게 드렸어요. 있으라면 있는 거고 가라면 가라는 거고 허락해주면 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죠. 제가 언제 기분 나빠서 툭 던져놓고, 예? 교회 이렇게 당회장 목사님이랑 그렇게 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 유 목사님 똑같아요. 앞에서 인사하고, 예? 기도원 사역할 때도 똑같아요. 다 해서 어떤 자리가 있으면 목사님 제가 이런 자리가 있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럼 가야지. 기도원 원장 되시는 목사님께서 제가 사역하는 교회까지 자가용으로 태워다 주시고 오셔서 기도하시고 가시더라고요. 최근까지 전화 오셔서 목사님 혹시 목회자 중에서 저기 기도원 사역할 수 있는 분 소개하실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라고 전화가 와요. 사람 소개시켜 주라고. 사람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아요. 어떤 때는 배알이 꼬이죠. 배알이 왜 없겠어요? 막 꼬이고 마음이 따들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감추고 내 속에 있는 인간적인 감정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결단력이 필요하다니까요.
아하스 왕은 자기를 다 챙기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두들겨 맞습니다. 자, 1장 18절 보세요. 18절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 진홍이 뭐라 했어요? 톨라. 시편 22장 6절 이렇게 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7장 넘어갑니다. 7장, 7장, 8장 이렇게 보시면 8장 먼저 보시겠습니다. 8장 1절 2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그 1번 써놓고 제 성경책에 보니까 누략이 속히 속함 이런 뜻이죠. 누략이 속히 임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오실 그 왕관을 너희들이 공격해서 너희들 끝났어 이런 뜻이에요. 아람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 있죠. 너희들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이런 뜻이에요 지금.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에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여기 스가랴 나오죠? 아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 이 주석가들이 이 사람 얘기한다고. 제사장 우리야, 이 사람은 또 웃시야 왕이 와서 그냥 저기 하니까 가서 막 난리 부린 사람이 우리야 아니겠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요, 믿음의 사람들의 옆에서 잘 조력해주면, 말씀으로 옆에서 조언을 해주면 따라가면요, 형통한 은혜를 경험합니다. 형통한 은혜. 내일 또 다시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그럼 묵시라고 하는 것은 뻔하거든요. 다윗의 이야기, 모세의 글, 요거거든요. 모세의 글을 잘 이해하고 다윗의 글을 잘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복음을 깊이 알았다는 얘기예요. 복음을 깊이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알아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옆에서 잘 받쳐주니까 무엇을 경험했더라고요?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앞으로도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으셔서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다른 거 없어요. 예수 잘 믿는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정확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